아, 본래 설이란 말은요, 설다, 낯설다 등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묵은 해에서 또 다른 새해로 넘어가는 것이 익숙하지 않다, 낯설다는 의미지요. 이천십육 년도에서 이천십칠 년도 하루 차이인데도, 얼마간의 어떤 긴 시간의 차이가 아닌데도 한 해를 넘어가는 것이 설고 낯설다. 그래서 설이라는 그 말이 생겼다고 합니다. 이 설날의 풍속은요, 원래 중국에서 전래가 되었습니다. 황제가 하늘의 신께 소원을 비는 제사에서 시작되었는데, 새해가 되는 첫날에 황제가 또 신께 자신의 소원 그리고 백성들의 소원을 다 모아 제사하는, 마치 우리 기독교의 어떤 말로 표현한다면 기도를 드리는, 기도회를 갖는 그 시작이 바로 설날의 풍속이었다는 것이지요. 새해 첫날 자신이 믿는 또 자신의 어떤 신께 제사를 드리고, 또 백성들은 자신의 부모님께 공경하는 마음으로 세배를 드렸다. 그래서 설날의 풍속이 시작되었습니다. 새해 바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가장 근본적인 우리 삶의 주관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 믿음의 귀한 또 아버지 어머니 또 어른들에게 공경의 또 존경의 의미로 절을 하는 그런 어떤 아주 중요한 날. 그래서 설날은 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귀하고 복된 설날을 맞이하여 특별히 우리는요, 야베스의 기도, 역대상 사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처럼 야베스의 기도를 살펴보며 저와 여러분들도 야베스와 같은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새해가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야베스가 드린 기도 첫 번째는 이런 기도를 드렸죠. 복에 복을 더해 주소서. 복에 복을 더해 주소서. 우리 십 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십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예전에 성경에 십 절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전에 성경에 십 절을 처음으로 이렇게 표현하기를 어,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복에 복을 더해 주소서. 이미 우린 하나님께 복을 받았다는 말이지요. 이미 복을 받았고 지금도 복을 받고 있는데 야베스는 표현하기를 주님, 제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데 지금 받는 복에 복을 더해 주소서. 우리는 앞으로 어떤 이 야베스의 기도처럼 복을 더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지 않아도 복을 계속해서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시편 백십육 편 십오 절과 그 이후, 그 이전과 그 이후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기를 너희는 복을 받는 자로다.
복을 받는 자로다. 이미 복을 받았고 지금도 복을 받고 있고 나는 너희에게 복을 줄 것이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 이미 복을 받았습니다. 그런 야베스는 기도하죠. 하나님, 복에 복을 더해 주소서. 저는 이 기도처럼 우리들 인생 이천십칠 년도 아니 지금 이후로부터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되 그 복에 복을 더해 주시는 귀한 인생들 꼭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록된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하시죠. 복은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세 가지. 창세기 사십구 장의 말씀 속에 보면 야곱이 나이가 들어 임종이 가까웠을 때 그의 열두 아들을 부르게 됩니다. 열두 아들을 불러서요, 첫 번째부터 마지막 열두 번째 베냐민을 향하여 그들을 향하여 축복합니다. 그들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도하죠. 먼 미래를 이야기하며 예수 그리스도 오심도 예언해 줍니다. 그 많은 기도 속에 요셉을 위하여 이렇게 표현하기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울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이렇게 하나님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오 절에서 요셉을 향하여 야곱 아버지가 기도하는 그 기도 속에 세 가지 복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위의 복을 사모하라. 위에 하늘의 복, 바로 은혜와 믿음의 삶과 관련된 신앙의 삶과 관련된 영적인 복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어요. 말씀을 읽는데 우리 안에 깨달아지기 시작합니다. 아, 이 말씀이 나의 삶과 이런 연관이 있었구나. 어떤 이런 어떤 말씀과 나의 삶이 붙여지는 작업들, 하나 되어가는 작업들이 말씀을 읽고 들을 때마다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복입니다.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예전에는 나의 기도 소리가 내가 들어도 힘이 없었고 정말 정말 영향력 없는 그런 기도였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기도하는데 내 기도에 나의 힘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내가 먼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는데, 간구하고 있는데 내가 먼저 그런 어떤 경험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뜨거움이 내 안에 찾아오고요, 성령 역사가 내 안에 가득히 차기 시작합니다. 뭔가에 붙들려 기도하는 듯한 그런 영적인 감동을 받기 시작합니다. 기도의 복입니다. 기도의 복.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는데요, 졸립지 않습니다. 예배를 드리는데요, 딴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예배를 드리는데요, 핸드폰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요, 말씀에 집중하고요, 하나님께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어떤 나의 말씀을 주실 것인가, 어떤 은혜를 주실 것인가 궁금해지기 시작합니다. 호기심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예배 안에 하나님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예배의 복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를 살고요, 저녁이 되어 잠잘 들었는데 오늘의 일과들이 하나하나 기억이 납니다. 기억이 나는데 그 기억 속에 하나하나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하나님의 손길이구나.
어제와 오늘은 똑같은 하루였는데 어제는 그런 전혀 어떤 영적인 느낌이 찾아오지 않았는데 오늘은 그런 영적인 느낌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아, 맞다. 그 신호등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옆에를 봤더니 뒷차가 바로 내 옆차를 꽝 부딪혔는데 나는 괜찮구나. 은혜지. 때로는요, 운전대를 잡고 있는데요, 갑자기 그 오른편의 사람이 훅 들어옵니다. 왼쪽 골목의 사람이 훅 나옵니다. 차가 갑자기 팍 튀어듭니다. 그런데도 안전하게 아무 사고 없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브레이크를 밟으며 사고를 내지 않습니다. 분명히 부딪힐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부딪히지 않습니다. 때로는 부딪혔는데 큰 어려움 없이 해결이 됩니다. 이런 어떤 일과의 삶 속에서 은혜를 알아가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하늘의 복, 영적인 복인 것이지. 하늘의 복이 있을 것이다. 두 번째, 아래 바로 깊은 샘의 복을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 바로 야곱이 생활했던 그 당시에는요, 샘은 그들에게 생명과도 같았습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그 지역이 목초 지역이었고 건조한 지역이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땅을 파면 지하수가 많은 곳이 아닙니다. 비도 많은 곳이 아닙니다. 물이 있어야 양들을 이끌고 가 먹일 수 있고, 물이 있는 곳에 푸릇푸릇푸릇 그곳 목초가 생기면서 양들의 먹일거리가 생깁니다. 물을 중심으로 마을이 형성이 되고 물을 통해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물을 얻기 위한 전쟁들, 사람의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겼던 것이 물인데 아래로 깊은 생의 복이 있게 하소서. 파도 파도 물이 나옵니다. 오늘을 먹었는데도 내일에 물이 있습니다. 올 한 달을 먹었는데도 다음 달에 물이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물을 먹었는데 내년에도 그 후년에도 계속해서 그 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물이 나오는데 맛이 있고 시원하고 답니다. 바로 이것이 아래, 아래의 깊은 샘의 복, 바로 우리 인생의 삶 현장에서 잘되고 형통한 복이지. 세 번째 복을 말합니다. 세 번째 복 이렇게 말하기를 젖먹이는 복이라, 태의 복이라. 자녀들이 자라고요, 자녀들이 성장해서 어느덧 결혼을 하게 되고요, 결혼하면 자연적인 어떤 시간과 어떤 흐름 속에 아이들이 태어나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나 또 무럭무럭 잘 자라죠. 그 아이들이 무럭무럭 잘 자라 또 다른 가정을 형성하고, 그 가정 형성에서 아이들이 또 다른 아이들을 낳기 시작하고 또 다른 아이들이나 자녀들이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요즘은요, 자녀를 안 낳는 것이 마치 지혜로운 삶인 것처럼 서로 이야기합니다. 마치 아이를 안 낳는 것이 마치 지혜로운 삶이고 똑똑한 삶이라고 말합니다. 이십 년 후에, 삼십 년 후에, 아니 아니 이 삼십오 년 후에 그때도 동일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지 봐야 됩니다.
우리 가정에서 자녀들이 태어납니다. 때로는 두 명, 세 명씩 태어나 다자녀의 자녀의 어떤 복을 받고 그 자녀들이 자랄 때는요 힘이 들지요. 당연히 한 명의 아이를 키울 때마다 드는 양육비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만만치 않게 듭니다. 하지만 그 아이들이 크고 성장하여 어느덧 성인이 되었고 직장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정을 꾸미게 되지요. 그때 갖는 이 뿌듯함, 부모님들이 갖는 그 뿌듯함은 어떤 것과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귀중하고 소중합니다. 하나님은 세 가지 복을 말씀하죠. 영적인 복이 있을 것이다. 아래 잘되면 형통한 복이 있을 것이다. 세 번째, 자녀 후손의 복이 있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야베스는 이 내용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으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복에 복을 더해 주리라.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과 은혜의 삶을 통한 하나님의 복 크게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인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이 잘 되어지고 잘 되어지며 우리 자녀들이 잘 되어지는 삶이 꼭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천십칠 년도 새해에는 하늘의 복, 땅의 복, 그리고 자녀들의 복 풍성히 받아 받아 충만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아멘.
야베스의 두 번째 기도는 이런 기도였죠. 두 번째 기도는요, 지역, 지경, 활동 무대를 넓혀달라는 기도입니다. 십 절 중간부로 이렇게 표현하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우리 설날 민속놀이 중에 널뛰기가 있습니다. 널뛰기, 널뛰기. 아마 저와 함께 널뛰기를 하는 사람은 아마도 저만큼 좀 무게가 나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왜요? 저를 높이 띄워주니까요. 널뛰기가 널뛰기. 널뛰기가 있는데 이 널뛰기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시작했냐면요, 집안에서만 갇혀 살던 여인들, 우리 어떤 오래전 아니 몇십 년 전에 어떤 그 우리 시대 풍상이 여인들은 밖에 외부 활동을 많이 못했습니다. 거의 가정에 태어나 그 가정에 있다가 결혼하여 다시 그 가정으로 돌아가는, 집만 바꿀 뿐이지 집안의 활동이 거의 여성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년에 한 번, 많으면 두 번 정도 널뛰기를 통해서 담 밖의 삶이 어떤 것인지, 세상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구경하는 그런 시간이 바로 널뛰기였습니다. 이 널뛰기를 통하여 세상을 보는 거지요. 이 널뛰기를 통하여 사회를 보고 다른 이웃들을 보고 또 사람들을 보기 시작합니다.
우리 삶을 살다 보면 때로는 어떤 사람은요, 마치 자신의 우물이 다인 것처럼 우물 밖의 세상을 보려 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어떤 이 틀이 가장 완벽하고 완전하고 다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그런 어떤 우물들을 함께 구경하려 하지 않습니다. 이건 굉장히 조그만 생각이지요. 지경을 넓혀달라는 이야기, 지역을 넓게 해달라는 기도는 이런 것입니다. 나의 삶을 복되게 해주십시오. 나의 삶을 성공적인 삶을 만들어 주십시오. 많은 돈을 주시고 많은 힘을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아닙니다. 지역을 넓혀달라는 기도는요, 나로 하여금 영향력이 있게 해 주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내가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어느 장소와 어느 시간에 누구를 만나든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들이 선하고 좋은 일에 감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선하고 좋은 일에 때로는요, 우리를 통하여 자극을 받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도전을 경험하고요. 우리를 통하여 아 맞아, 선한 삶은 저렇게 한번 사는 거야. 나도 한번 저렇게 살고 싶어. 이런 결단을 유발시키는 힘, 그것을 영향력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지역과 지경을 넓히려는 기도는 바로 이런 어떤 영향력의 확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이 사람의 이름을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한비야 씨. 지경, 어떤 지도 밖으로, 지도 밖으로 행군하라, 뭐 그런 어떤 책들의 이름을 찾던 이런 이 한비야 씨. 청소년들에게 가장 한번 이 사람의 이야기, 간증, 때로는 고백을 듣고 싶은 사람 중 일, 이, 삼 위를 꼽으면 반드시 들어가는 사람, 한비야 씨. 그가 오지, 사람들이 찾지 않는 오지 여행을 다니면서 그는 많은 구호단체에서 생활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구호단체 생활을 하면서 한 가지 아주 감동스러운 이야기, 많은 이야기 중에 한 가지 이야기를 전해줬습니다. 그 내용 잠깐 소개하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케냐 직원 한 명이 나를 크게 감동시켰습니다. 소말리아 국경 근처였는데요. 몇 년째 물이 없어서 나무도 동물도 사람도 고스란히 말라 죽는 대가뭄의 현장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손을 제대로 씻을 수 없어서 눈병이 걷잡을 수 없이 퍼졌으며 더 심각한 것은요, 손상된 시신경이 뇌신경을 자극해 정신 이상을 유발한다는 점입니다. 설상가상으로 한센병 비슷한 풍토병까지 돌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안과 의사인 삼십 대 후반의 아산떼를 만났지요. 찌는 듯한 더위도 아랑도 없이 온갖 우스갯소리를 하며 환자를 돌보고 있었는데 풍토병에 걸려 고름이 흐르는 얼굴을 아무렇지도 않게 만지면서 치료하는 모습이 무척 신선했지요. 알고 보니 아산떼는 케냐의 유명한 안과 의사로 대통령도 만나려면 예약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사람이 쥐꼬리만 얼굴을 받고 이런 위험 속에서 일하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어느 날 유명한 의사가 왜 위험한 오지에서 이런 험한 일을 하고 있냐고 물었지요. 아산테는 하얀 이가 다 드러나게 환한 미소를 지어 보이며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기술을 돈 버는 데만 쓰는 건 너무 아깝잖아요. 하나님께도 미안하고요. 이 이야기를 또 이 글을 적어 보내줬습니다. 바로 영향력은 그런 것이죠. 여러분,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이야기를 읽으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나요? 우리 마음이 불타는 듯한, 아 그래 나도 뭔가 이런 어떤 좀 그런 어떤 영향력을 주는 어떤 일들을 해보고 싶다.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어느 곳 어느 일이든 간에 너무 큰 일이 아니어도 괜찮으니 내 인생 현장, 내가 다니는 직장에서도 사람들에게 이런 좋은 영향을 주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든다면 우린 지금 이 사람의 영향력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산테라는 안과의사의 영향력을 경험하고 있는 것이고 이 글을 쓰고 있는 한비아 씨의 영향력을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영향력이 있습니다. 어느 누군가에게 자극과 때로는 감동과 때로는 그 사람을 하여금 그게 그렇게 움직이게 만드는 그런 힘들이 모두에게 있다는 것이죠. 있지만 어느 사람에게 크고 어느 사람은 작습니다. 어느 사람에게는요 주는 사람이 있고 어느 사람은 받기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영향력이 우리 모두 안에 있으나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야베스는 그 영향력이 넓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지경과 나의 직역과 나의 그 삶의 활동물들을 넓혀주십시오. 나의 영향력을 크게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는요, 우리 안, 곧 나의 안, 나의 가정, 나의 울타리를 넘어 지역과 나라, 세계와 열방을 향하여 활동 무대를 넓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물 안에 개구리로 만족하지 말고 더욱 폭넓게 일하고 영향력을 드러내는 세계적인 사람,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필요하는 큰 일꾼들, 그런 일꾼들이 우리 학생들과 청년들 안에서는 되어져 나가고요, 우리 어른들 안에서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하나하나 열매로 맺어지는 이천십칠 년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베스 세 번째 기도는 이것이죠. 첫 번째는 복에 복을 더해달라는 기도였고요. 두 번째는 지역, 지경, 활동 무대 영향력을 넓혀달라는 기도였습니다. 세 번째 기도는요, 도와달라는 기도죠. 도와달라는 기도. 우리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십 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십 절 읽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면 기회의 긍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십 절 중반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도와주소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면 나는 환난이 아닌, 근심이 아닌 평강, 평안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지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진 것이 있으면, 가진 것이 많으면 근심도 환난도 없는 평안의 삶을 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 인기가 있으면, 세상에 인기를 많으면, 세상에 권력을 가지면 평안하고 평안할 것이라 이야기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과거 역사를 살펴보면요, 최고의 권력을 가졌던 사람들은 외부에서 끔찍한 일을 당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내부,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곳에서 끔찍한 일을 경험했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았었던 사람들, 가장 많은 돈을 가졌던 사람들, 때로는요, 과거 역사를 살펴보면요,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절대 손에 손을 대서는 안 되는, 때로는 약물을 복용하거나 도박에 자신의 전 인생을 투자하고 그 인생이 망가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돈이 있어 평안한 것이 아닙니다. 권력을 가졌다고 평강한 삶이 아닙니다. 세상에 인기를 가졌다고 해서 그의 영혼이 정말 그의 삶이 안정된 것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기를 나의 평강을 내게 주노라. 주님이 우리에게 평안, 평강을 주시지 않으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평안과 평강을 가질 수도 없고 유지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야베스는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나를 도와주셔서 환난과 근심을 벗어나 평안과 평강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이 기도 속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문제가 없게 하여 주소서. 이 내용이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어려움을 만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사 어려움 중에도 평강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를 도와주셔서 정말 나로 하여금 문제 속에서도 평안함을 잃지 아니하고 그 길 묵묵히 가며 그 문제와 어려움을 마치, 마치 역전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그러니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야기입니다.
세상에는요, 근심이 많습니다. 걱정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저마다의 풀지 못한 어려움과 문제와 고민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유치원생도 모이면 이런 고민들 얘기한다고 그러죠. 야, 나는 학원을 일곱 개, 여덟 개 다녀. 너 몇 개 다녀? 서로 자랑한대요. 그리고요, 당장 내일 수업이, 수업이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걱정을 합니다. 학교 유치원이 끝나고 집에 오면요, 다음날에 유치원 수업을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고민하는 것이죠. 내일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가기 싫어하는 거죠. 우리 학생들, 청년들, 아니 학생들은요, 다음날 나오는 급식을 보면서요, 걱정해요. 맛없으면 어떡하지? 이번 급식은 어떡할까? 한 달 급식이 내용이 다 나오거든요. 저 올 초에 보면요, 한 달 급식이 그 요일마다 뭘 주겠다는 게 다 나와요. 그런데요, 보면서요, 빨간 펜으로요, 맛있는 날 급식을 표시해요. 그러면서 막 희망을 찾아요. 아, 오늘은 참 제일 좋은 날이야. 왜요? 급식이 맛있을 테니까. 아, 오늘은 우울해. 왜요? 급식이 맛없으니까. 그 급식을 고민하고요, 진로를 걱정합니다. 학업의 문제를 걱정합니다. 대학을 졸업하면요, 직장이 많으면 괜찮을 텐데 대학을 졸업하고도 갈 직장이 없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점점 더 높아지고요. 다 파악하지 못한 실업률을 다 파악한다면 아마도 어마어마한 정도, 어마어마한 양의 그 실업률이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부모님들은요, 그 자식들을 바라보며 마음 아파하지요. 야, 넌 능력도 없어서 결혼도 못하고 장가도 못 가고 시집도 못 가고 취업도 못하니, 그런 말 할 수 없어요. 제가 여러분의 마음을 그냥 대표해서 말해주는 거예요. 그런 말 할 수 없잖아요. 혼자 혼자 속앓이 하는 거죠. 부모님들은요, 그 자식들을 바라보며 속상해합니다. 아파하죠. 힘들어하죠. 직장인들은요, 은퇴를 한 후 길게 남아있는 인생들, 칠십 살, 육십오 살, 칠십오 세에 은퇴를 하고요, 검 한 이십 년 가까이 이제 살아야 되는데 그 긴 세월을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을 합니다. 걱정한다는 거죠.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요, 죽음 이후를 걱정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걱정과 근심, 고민과 문제에 사로잡혀 더 힘들어합니다. 전 어린 시절에 겨울이 되면 연날리기를 좋아했습니다. 연날리기. 어떤 연? 보통 두 가지 연이지요. 하나는 어떤 연일까요?
방배알.
가오리, 그쵸? 가오리 연. 인천은 다른 말로 표현하나요? 이렇게 다이아몬드처럼 생긴 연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가오리 연. 예.
예.
다 발음 잘 하셔야 돼요. 예.
가오리.
연자를 잘못 발음하면 큰일 납니다.
이 다이아몬드처럼 생긴 그 생긴 연, 그렇죠? 또 하나 있죠.
방패연.
방패연, 네모진 연. 예, 전 네모진 것보다는 이 다이아몬드 형식의 그 연을 좋아했습니다. 왜요? 만들기가 쉬웠거든요. 방패연은요, 중심을 제대로 못 잡고 구멍을 제대로 못 뚫으면 혼자 막 돌아요. 공중에서 돌다가 <laughs> 어디로 가버리죠. 그러나 세모진 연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중심 딱 잡고 올리기만 하면 잘 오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높이 뜨면 어떻게 하죠?
끊어.
아, 끊기 전에 하는 거 있잖아요. 연싸움. 연싸움. 실과 실을 서로 엉켜놓고 셋하면 서로 잡아당기는 거죠. 잡아당기는 거 딱 해서 잡아당기면 지는 쪽의 연은 날아가고 튼튼한 연의 실은 있는 거죠.
끊어져서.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딱 자릅니다. 자르면 멀리 멀리 날아가 버리지요. 왜 이런 놀이가 시작된지 아십니까? 연날리기. 이 연날리기는요, 이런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대요. 연을 올라 연을 만들어 연을 띄워올려 높이 떴을 때 그 연줄을 딱 자르면 멀리 멀리 영광하는 완전히 멀어지잖아요. 다시 그 연을 찾기 위해서 어느 누구도 달려가지 않아요. 뛰지 않습니다. 확 돌아섭니다. 바로 세상의 근심과 세상의 염려로부터 나를 분리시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참 우리 조상들은 지혜로운 분들이에요. 연날리기를 통하여 이천한 해, 이천십 년도에 고민스럽고 문제가 되었던 많은 어떤 생각들을 연을 잘라 날려보내듯 그렇게 날려버려라. 그리고 새해를 새롭게 맞이하라. 그런 의미가 연날리기 속에 담겨져 있대요. 성경이 이렇게 표현하죠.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내 짐을 누구께 맡기라? 여호와께 맡기라.
꽤 막.
그러면 그가 너를 붙드시고 요동함을 허락지 않을 것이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 조상들은 연날리기를 통하여 근심과 고민으로부터 분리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그 염려와 근심을 나에게 맡기라. 나에게 맡기면 내가 너의 염려를 딱 붙들고 너가 요동치 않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말씀합니다. 돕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도와줄 것이니 나에게 맡겨라. 도와줄 것이니 내게 아뢰라. 도와줄 것이니 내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오라 말씀합니다. 야베스는 그걸 경험한 거죠. 평상시 삶을 살아가면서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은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 어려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간 것이죠. 하나님께 그 어려움을 드린 것이죠. 그랬더니 그 어려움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그 어려움을 해결하시며 그 인생을 견고하게 만드심을 경험했던 것이죠.
전 여러분들이 이천십칠 년도 살아가면서 분명히 한 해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전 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 우리 성도님, 우리 학생들, 청년들 한 해 살아가면서 어려움 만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는 응답되지 않습니다. 이런 일이 없거든요. 어려움을 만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어려움을 만나도 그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십시오. 어려움을 만나도 그 어려움을 극복하게 해주십시오. 어려움을 만나도 믿음으로 견고히 서서 믿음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도리어 더 멀리, 더 높이, 더 많이 걷고 뛰고 움직이는 그런 원동력 발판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교회 이천십칠 년도 어려움 없을까요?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그런 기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어려움이 있습니다. 제 인생에 어려움 없을까요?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육 년도보다 더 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도를 하나님과 함께 멋지게 승리한 것처럼 이천십칠 년도는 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더 멋지게 승리할 수 있으니 하나님께 은혜를 더하고 도와달라는 기도, 이것이 더 성경적인 기도인 것이죠.
아멘.
분명히 한 해 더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어려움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하나님을 도와주시면 그 어려움이 도리어 우리에게 더 멀리 가는 마치 노련한 선장처럼 높은 파도와 강한 강풍을 통하여 그 곧 바로 항구에 더 빨리 더 안정되게 들어가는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야베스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고 야베스의 경험이 우리의 경험이 되어 복에 복을 받는 한 해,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지역과 지경과 영향력을 넓혀주시는 한 해, 그리고 모든 근심과 환난을 도리어 평강의 도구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도움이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